네, 이번에는 천사교회 후원자분께 걸려온 전화인데요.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후원자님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너무 반갑습니다. 간단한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 주식회사 에프지아크스라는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서대, 서대엽입니다.
네. 네네. 아, 네, 서대엽 대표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대표님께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교회를 돕기 위해 직접 후원을 해주셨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어떻게 후원하시게 되셨어요?
네, 저희는 원래 그런 뭐 마스크나 이런 걸 제조하는 업체가 아니었는데요.
네네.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자연스럽게 마스크를 위탁 제조하게 됐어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케이에프 구십사는 아니고 이제 연예인들이 썼던 그런 패션 마스크에다가 이제 박테리아나 곰팡이균을 제균하고 또 냄새가 안 나고 또 이제 숨쉬기 좋은 기능들을 넣어서 미국에 있는 에프디에이에서 의료용으로 인증까지 받은 마스크인데 이제 한, 예, 한 장에 한 만 원이 넘는 고가로 팔고 있었어요.
네네네. 네네. 네. 음. 아우, 좋은 마스크네요. 어우, 어우, 그런 마스크를 지금 기증을 해주신 거네, 그쵸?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아유, 너무 귀한 나눔 감사드립니다.
네, 그 마스크가 최소 삼십 번 이상 빨았어도 그 효능이 그대로 입증되는 국가시험연구원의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 마스크로 이제 수익이 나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우리가 이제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을 위해 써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그 작년에 마스크가 부족해가지고 왜 한 장에 막 삼, 사천 원씩 올라갔었잖아요.
네. 아, 네. 예, 예. 네. 아, 네네. 그랬었죠. 네네네. 그랬었죠.
이때 이제 한 구청장님이 일주일에 두 장씩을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에게 마스크를 지원해 주는데 이분들한테 매일 쓰라고 이야기를 못 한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그러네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너무 비싸진 마스크를 사서 쓸 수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두 장씩밖에 못 주니까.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구청이나 시청 등에 지자체 위주로 마스크가 필요한 곳에 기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네네. 아, 네네.
그런데 어, 네, 어느 날 이제 기도를 하는데 어, 이제 그렇게 관공서에 기부하는 것도 좋지만 직접적인 전도의 효과가 없고 또 우리 식구 말하자면 이제 같은 크리스천들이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나 선교사님들에게도 나눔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감동을 주셨어요.
네네네. 네. 네네. 네. 음. 아유, 너무 귀한 마음이시네요.
네, 그래서 이제 책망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왜냐하면 제가 섬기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물론 첫 것을 드리는 마음으로 나누었지만 그 이후부터는 지자체나 관공서 등에 기부하면서 어떤 회사의 브랜드 마케팅에 대한 효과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다 보니까 정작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필요한 곳들은 깜빡 잊고 있었던 거죠.
네. 예. 네네. 음. 네, 네, 네. 예. 그래요, 대표님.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그 너무 귀한 그 기증을 해주셨는데요. 나눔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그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떤 것들을 느끼게 되셨나요?
네. 네. 아, 이제 아무래도 그 이런 교회들이 어, 천사 개지만 더 많겠죠.
네.
사실 숫자는.
네, 네.
네, 우선은 천사 개를 선정을 해서 그렇게 하나씩 늘려가는 걸 보면서 사실은 이제 그 우리가 물품이나 이런 물질이나 이런 후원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제 그 직접 갈 수는 없잖아요, 매번.
예. 네, 네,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이런 전화라든가 또는 마음으로 기도할 자리가 있을 때 그런 기회를 위해서 많이 중보기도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요. 우리 대표님이 나누어 주신 마스크 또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를 통해서 필요한 곳에 잘 흘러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 나눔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대표님께서 한국교회와 미디어 선교를 위해서 잠깐 중보기도 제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네네. 네. <laughs> 예, 부끄럽지만, 네네.
네.
네, 하겠습니다.
예, 잠깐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굿티비를 통해 은혜를 나누게 하심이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땅에 육만여 한국교회와 전 세계 선교사님들 그리고 미자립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코로나 가운데 어려울지라도 이 사역에 동참하시는 분들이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시고 더욱 십자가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게 하시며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하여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고 주님 잔치에 초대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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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또한 선교 일선에서 전파 선교사로 또 미디어 선교 매체로 큰 역할을 담당하는 우리 굿티비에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들이 때가 되면 나타나고 귀한 사역의 열매가 맺어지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를 위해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 우리 김명전 대표님과 임직원 모두에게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격려와 평안이 넘쳐나게 하시고 특별히 천사교회의 사역이 주님 안에서 잘 연합되어서 지경이 확장되고 어려움에 있는 수많은 교회와 사역자들을 세우고 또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방송 듣는 한 분 한 분 그 개인 가정, 직장과 사업장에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고 오늘도 인생의 정말 귀한 하루의 삶, 그 마지막까지 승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남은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아유 대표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우리 대표님의 나눔과 또 경영을 위해서 늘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네, 또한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굿티비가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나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기적을 이루는 기도 달리다굼. 아, 열심히 기도하다 보니까 벌써 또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고난주간을 한 번 더 묵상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나서 죽음을 이기는 기적, 또 부활의 기적과 영광을 맞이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각자에게 주신 십자가가 있는데요. 그 십자가를 지면 십자가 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이후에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여 순종하게 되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기적과 부활의 영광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기적을 이루는 기도 달리다굼, 고난주간 순종의 기도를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